22장. 그래서 다윗이 말하였다. 이곳이 바로 주 하느님의 집이며 이스라엘의 번제제단이다. 다윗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다. 다윗은 이스라엘 땅에 있는 이방인들을 불러 모으라고 분부한 다음 그들을 채석공으로 임명하여 하느님의 집을 지을 네모난 돌을 떠내게 하였다. 다윗은 또 대문짝에 쓸 못과 꺽쇠를 만들 쇠를 많이 준비하고 청동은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많이 준비하였다. 향백나무도 수없이 준비하였다. 시돈인들과 티로인들이 다윗에게 향백나무를 많이 가져왔던 것이다. 다윗은 이렇게 생각하였다. 내 아들 솔로몬은 나이도 어리고 연약한데 주님께 지어 바칠 집은 아주 웅장하고 그 명성과 영화를 온 세상에 떨쳐야 하니 내가 집 지을 준비를 해두어야 하겠다. 그래서 다윗은 죽기 전에 준비를 많이 하였다. 그런 다음에 그는 아들을 불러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을 위한 집을 지으라고 명령하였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말하였다. 내 아들아, 나는 늘 주 내 하느님의 이름을 위한 집을 짓고 싶은 마음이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이 나에게 내렸다. 너는 사람의 피를 많이 흘리고 큰 전쟁들을 벌였으므로 내 이름을 위한 집을 짓지 못한다. 너는 내 앞에서 너무 많은 피를 땅에 흘렸다. 이제 너에게 한 아들이 태어날 터인데 그는 평온한 사람이 될 것이다. 내가 사방에 있는 그의 모든 적으로부터 그를 평온하게 해주겠다. 그래서 그 이름이 솔로몬이 될 것이다. 나는 그가 살아있는 동안 이스라엘의 평화와 안정을 베풀겠다. 그가 바로 내 이름을 위한 집을 지을 사람이다. 그는 나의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그리고 나는 이스라엘의 그의 왕좌를 영원히 튼튼하게 하겠다. 이제 내 아들아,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어 주 너의 하느님께서 너를 두고 말씀하신 대로 네가 집을 짓는 일에 성공하기를 바란다. 다만 주님께서 너에게 분별력과 슬기를 주시어 그분께서 너에게 이스라엘을 다스리라고 명령하실 때 네가 주 너의 하느님의 율법을 지키기를 바란다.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두고 모세에게 명령하신 규정과 법규를 명심하여 지키면 성공할 것이다. 힘과 용기를 내어라. 두려워하지도 말고 당황하지도 마라. 내가 애써 주님의 집을 위하여 금 10만 탈렌트, 은 100만 탈렌트를 준비하고 청동과 쇠는 너무 많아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준비하였다. 또 나무와 돌도 준비하였는데 여기에 네가 더 보태야 할 것이다. 너에게는 많은 일꾼이 있다. 채석공과 석수와 목수, 그 밖에도 갖가지 일에 뛰어난 온갖 장인들이 있다. 금과 은, 청동과 쇠도 수없이 많다. 그러니 어서 일을 시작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모든 대신에게 자기 아들 솔로몬을 도와주라고 명령하였다. 주 그대들의 하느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시고 사방으로부터 그대들을 평온하게 해주지 않으셨소. 그분께서는 과연 이 땅에 살던 사람들을 내 손에 넘겨주시어 이 땅이 주님과 그분의 백성 앞에 굴복하게 되었소. 그러니 이제 그대들은 마음과 목숨을 바쳐 주 그대들의 하느님을 찾고 어서 주 하느님의 성소를 지으시오. 그리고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짓는 그 집으로 주님의 계약궤와 하느님의 거룩한 기물들을 옮기시오. 23장 레위인들의 조직. 다윗은 늙고 나이가 다 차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의 임금으로 세웠다. 그러고 나서 이스라엘의 모든 대신과 사제들과 레위인들을 불러 모았다. 레위인으로서 30살 이상 되는 사람들을 세어보니 전체 장정의 수가 38,000이었다. 그 가운데에서 24,000명이 주님의 성전 일을 책임지고 6,000명은 행정과 재판을, 4,000명은 문지기 일을, 4,000명은 다윗이 만든 찬양 악기들에 맞추어 주님을 찬양하는 일을 책임졌다. 다윗은 레위의 자손들을 게르손반과 크핫반과 므라리반으로 나누었다. 게르손 반에는 라단과 시므이가 있었다. 라단의 아들은 여히엘 우두머리, 제탐, 요엘 이렇게 셋이다. 시므이의 아들은 슬로못, 하지엘, 하란 이렇게 셋인데 이들이 라단 가문의 우두머리였다. 시므이의 아들은 야핫, 지자, 여우스, 브리아로서 이들이 시므이의 네 아들이다.
야핫이 우두머리고 지자가 둘째였다. 그런데 여우스와 브리아는 아들이 많지 않아서 함께 한 집안으로 등록되었다. 크핫의 아들은 아므람, 이츠하르, 헤브론, 웃지엘 이렇게 넷이다. 아므람의 아들은 아론과 모세이다. 아론은 성별되어 영원히 그와 그의 자손들이 가장 거룩한 것을 봉헌하고 주님 앞에서 향을 피우며 영원히 그분의 시중을 들고 그분의 이름으로 사람들에게 축복하는 일을 맡았다. 모세는 하느님의 사람이었고 그의 아들들은 레위지파의 명단에 올랐다. 모세의 아들은 게르솜과 엘리에제르이다. 게르솜 자손들의 우두머리는 스부엘이고 엘리에제르 자손들의 우두머리는 르하브야였다. 엘리에제르에게는 다른 아들이 없었지만 르하브야에게는 아들이 아주 많았다. 이츠하르 자손들의 우두머리는 슬로밋이었다. 헤브론 자손들의 우두머리는 여리야, 둘째는 아마르야, 셋째는 야하지엘, 넷째는 여카므암이었다. 웃지엘 자손들의 우두머리는 미카이고 둘째는 이시야였다. 므라리의 아들은 마흘리와 무시이고 마흘리의 아들은 엘아자르와 키스이다. 엘아자르는 아들 없이 딸들만 두고 죽었다. 그래서 그들의 일조 키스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장가들었다. 무시의 아들은 마흘리, 에데르, 여레못 이렇게 셋이다. 이들이 집안과 집안의 우두머리별로 본 레위의 자손들이다. 그들은 모두 그 수대로 이름이 등록된 20살 이상의 사람들로 주님 집의 일을 맡아 하였다. 다윗은 이렇게 말하였다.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께서 당신 백성을 평온하게 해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계실 것이다. 그러므로 레위인들은 더 이상 성막과 거기에 쓰는 모든 기물을 나를 필요가 없다. 다윗의 이 마지막 말에 따라 이렇게 20살 이상 되는 레위인들의 수가 헤아려졌다. 그들의 임무는 아론의 자손들을 도와 주님의 집 안팎들과 방들을 보살피고 거룩한 것을 모두 깨끗이 하며 하느님의 집에서 드리는 예배를 돌보는 것이었다. 또 제사상에 차려놓는 빵, 곡식제물로 바치는 밀가루, 누룩 없는 과자, 구운 예물과 반죽한 예물을 마련하고 양과 크기를 재는 모든 일도 맡았다. 그리고 아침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 서서 주님께 찬송과 찬양을 드리고 저녁에도 그렇게 하였다.
또한 안식일과 초하룻날과 축일에 주님께 번제물을 바칠 적마다 법규에 따라 정해진 때에 주님 앞에 바치는 일을 맡았다. 그들은 이렇게 만남의 천막과 성소를 보살피는 임무를 맡았으며 자기들의 형제인 아론의 자손들을 도와 주님의 집에서 드리는 예배를 돌보는 임무도 맡았다. 24장 사제단 조직. 아론 자손들의 조는 이러하다. 아론의 아들은 나답, 아비후, 엘아자르, 이타마르이다. 나답과 아비후는 아들을 남기지 않고 아버지보다 먼저 죽었다. 그래서 엘아자르와 이타마르만 사제가 되었다. 다윗은 엘아자르의 자손 차독과 이타마르의 자손 아히멜렉과 함께 사제들을 나누어 등록시키고 봉직하게 하였다. 그런데 우두머리가 될 만한 장정들은 이타마르의 자손들보다 엘아자르의 자손들 가운데에 더 많았다. 그래서 엘아자르의 자손들은 16집안의 우두머리들에 따라, 이타마르의 자손들은 8집안의 우두머리들에 따라 나누었다. 엘아자르의 자손들과 이타마르의 자손들 가운데에는 성소의 일을 맡은 지도자들과 하느님의 일을 맡은 지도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비를 뽑아 그 자손들을 똑같이 나누었다. 레위인 느타넬의 아들 스마야 서기관이 임금과 대신들과 차독 사제, 에브야타르의 아들 아히멜렉, 그리고 사제 가문과 레위 가문의 우두머리들 앞에서 이타마르 자손들의 집안 하나를 뽑을 때마다 엘아자르 자손들의 집안 둘을 뽑아 그들의 이름을 기록하였다. 첫 번째 제비는 여호야립에게 뽑혔다. 두 번째는 여다야에게, 세 번째는 하림에게, 네 번째는 스오림에게, 다섯 번째는 말키야에게, 여섯 번째는 미야민에게, 일곱 번째는 코츠에게, 여덟 번째는 아비야에게, 아홉 번째는 예수아에게, 열 번째는 스카냐에게, 11번째는 엘야십에게, 12번째는 야킴에게, 13번째는 후파에게, 14번째는 예세브압에게, 15번째는 빌가에게, 16번째는 임메르에게, 17번째는 헤즈르에게, 18번째는 피체츠에게, 19번째는 프타흐야에게, 20번째는 에제키엘에게, 21번째는 야킨에게, 22번째는 가물에게, 23번째는 들라야에게, 24번째는 마아지야에게 뽑혔다.
그들은 이렇게 등록되어 주님의 집에 들어가 그들의 조상 아론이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께 명령을 받고 세운 법규에 따라 봉직하였다. 나머지 레위인들의 조직. 나머지 레위의 자손들, 아므람의 자손 수바엘과 수바엘의 자손 예흐디야, 르하브야 가문에서 르하브야의 자손 이시야 우두머리, 이츠하르 가문에서 슬로못, 슬로못 자손 야핫, 헤브론의 자손 여리야, 둘째 아마리야, 셋째 야하지엘, 넷째 여카므암, 웃지엘의 자손 미카, 미카의 자손 사미르, 미카의 아우 이시야, 이시야의 자손 즈카리야, 므라리의 자손 마흘리와 무시, 야아지야의 자손 브노, 므라리의 자손으로 야아지야 가문에서 브노, 소함, 자쿠르, 이블리, 마흘리 가문에서 아들이 없는 엘아자르, 키스 가문에서 키스의 자손 여라흐므엘, 무시의 자손 마흘리, 에데르, 여리못, 이상이 집안별로 본 레위의 자손들이다. 이들도 자기 형제들인 아론의 자손들과 마찬가지로 다윗 임금과 차독과 아히멜렉, 사제 가문과 레위 가문의 우두머리들 앞에서 제비를 뽑았다. 가문의 우두머리나 가장 어린 형제나 마찬가지로 제비를 뽑았다. 25장 성전의 성가대. 다윗과 예배 책임자들은 아삽과 헤만과 여두툰의 자손들을 뽑아 그들에게 비파와 수금과 자바라를 연주하며 예언하는 일을 맡겼다. 이 일을 맡은 사람들의 수는 이러하다. 아삽의 아들은 자쿠르, 요셉, 느타냐, 아사르엘라이다. 이 아삽의 아들들은 임금의 지시에 따라 예언하는 아삽의 지휘 아래에 있었다. 여두툰의 가문에서는 여두툰의 아들들인 그다랴, 츠리, 여사야, 시므이, 하사브야, 마티트야 이렇게 여섯이다. 이들은 비파에 맞추어 주님께 찬송과 찬양을 드리며 예언하는 아버지 여두툰의 지휘 아래에 있었다. 헤만 가문에서는 헤만의 아들들인 부키야, 마타냐, 웃지엘, 스부엘, 여리못, 하나냐, 하나니, 엘리아타, 깃달티, 로맘티 에제르, 요스브카사, 말로티, 호티르, 아하지옷이다.
이들이 모두 임금의 환시가 헤만의 아들들이다. 하느님께서는 헤만을 높여주시겠다는 당신의 말씀대로 그에게 아들 14과 딸 셋을 주셨다. 이들은 모두 임금과 아삽과 여두툰과 헤만의 지휘 아래 하느님의 집에서 거행되는 예배 때에 아버지의 지휘 아래 자바라와 수금과 비파를 연주하며 주님의 집에서 노래를 불렀다. 이들과 그 형제들은 교육을 받아 주님께 노래하는 일에 숙달된 이들로서 그 수는 288명이었다. 그들은 낮은 사람이나 높은 사람이나 스승이나 제자나 마찬가지로 제비를 뽑아 임무를 맡았다. 첫 번째 제비는 아삽 가문의 요셉에게 뽑혔다. 두 번째는 그달야와 그의 형제와 아들 12명에게, 세 번째는 자쿠르와 그의 아들과 형제 12명에게, 네 번째는 이츠리와 그의 아들과 형제 12명에게, 다섯 번째는 느타냐와 그의 아들과 형제 12명에게, 여섯 번째는 부키야와 그의 아들과 형제 12명에게, 일곱 번째는 여사르엘라와 그의 아들과 형제 12명에게, 여덟 번째는 여사야와 그의 아들과 형제 12명에게, 아홉 번째는 마타냐와 그의 아들과 형제 12명에게, 열 번째는 시므이와 그의 아들과 형제 12명에게, 11번째는 아자르엘과 그의 아들과 형제 12명에게, 12번째는 하사브야와 그의 아들과 형제 12명에게, 13번째는 수바엘과 그의 아들과 형제 12명에게, 15번째는 여레못과 그의 아들과 형제 12명에게, 16번째는 하나냐와 그의 아들과 형제 12명에게, 17번째는 요스브카사와 그의 아들과 형제 12명에게, 18번째는 하나니와 그의 아들과 형제 12명에게, 19번째는 말로티와 그의 아들과 형제 12명에게, 20번째는 엘리아타와 그의 아들과 형제 12명에게, 21번째는 호티르와 그의 아들과 형제 12명에게, 22번째는 깃달티와 그의 아들과 형제 12명에게, 23번째는 마하지옷과 그의 아들과 형제 12명에게, 24번째는 로맘티 에제르와 그의 아들과 형제 12명에게 뽑혔다.
26장 성전 문지기. 문지기의 조는 이러하다. 코라 가문에서는 아삽의 자손인 코레의 아들 므셀레므야, 그의 아들로 맏아들 즈카르야, 둘째 여디아엘, 셋째 즈바드야, 넷째 야트니엘, 다섯째 엘람, 여섯째 여호아난, 일곱째 엘여호에나이이다. 오벳 에돔의 아들은 맏아들 스마야, 둘째 여호자밧, 셋째 요아, 넷째 사카르, 다섯째 느타넬, 여섯째 암미엘, 일곱째 이사카르, 여덟째 프울루타이이다. 하느님께서 이렇게 오벳 에돔에게 복을 주셨다. 그의 아들 스마야에게도 아들들이 태어났다. 그들은 유능한 용사였으므로 각 집안을 거느리게 되었다. 스마야의 아들은 오트니, 르파엘, 벳 엘자밧이다. 그리고 엘자밧의 동기 엘리후와 스마크야는 유능한 인물들이었다. 이들이 모두 오벳 에돔의 자손이다. 그들과 그 아들들과 형제들은 맡은 일을 해낼 수 있는 유능한 사람들이었다. 이렇게 오벳 에돔 집안에 딸린 사람은 모두 62명이다. 므셀레므야의 아들들과 형제들도 유능한 인물로서 모두 18명이다. 므라리의 자손 호사에게도 아들들이 있었다. 우두머리인 시므리는 맏아들이 아니었으나 아버지가 우두머리로 삼았다. 둘째는 힐키야, 셋째는 트바리야, 넷째는 즈카리야이다. 호사의 아들과 형제는 모두 16명이다. 장정들을 거느린 우두머리에 따라 이렇게 나뉜 문지기들의 조가 그들의 형제들과 마찬가지로 주님의 집에서 봉직하는 일을 맡았다. 그들은 집안이 작든 크든 제비를 뽑아 각 문을 맡았다. 동쪽 문의 제비는 셀레므야에게 뽑혔다. 그의 아들 즈카리야는 현명한 고문이었는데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니 북쪽 문이 나왔다. 오벳 에돔에게는 남쪽 문이, 그의 아들들에게는 곳간이 나왔다. 수핌과 호사에게는 서쪽 문과 함께 오르막길 가에 있는 살레켓 문이 나왔다. 모든 경비는 연계되어 이루어졌다. 레위인들이 동쪽 문에 6, 북쪽 문에 날마다 셋, 남쪽 문에 날마다 넷, 곳간에 둘씩 배치되었다. 또 서쪽 파르바르의 경비는 길에 넷, 파르바르 안에 둘이 배치되었다. 이들이 코라 자손과 므라리 자손의 문지기조다.
성전 창고 관리인과 일반 행정관. 레위인들 가운데 다른 형제들은 하느님의 집 창고와 성물 창고를 맡았다. 라단의 자손, 곧 라단에게 딸린 게르손인들의 자손이며 라단 가문의 우두머리들인 게르손 사람 여히엘리, 여히엘리의 아들 제탐, 그의 아우 요엘이 주님의 집 창고를 맡았다. 아므람, 이츠하르, 헤브론, 웃지엘 가문에서는 모세의 손자이며 게르솜의 아들인 스부엘이 창고의 총관리인이 되었다. 엘르에제르 계보에 따른 스부엘의 형제들은 엘리에제르의 아들 르하브야, 르하브야의 아들 여사야, 여사야의 아들 요람, 요람의 아들 지크리, 지크리의 아들 슬로밋이다. 이 슬로밋이 형제들과 함께 다윗 임금과 각 가문의 우두머리, 그리고 천인대장과 백인대장 등 군대의 장수들이 성별하여 바친 성물을 보관하는 모든 창고를 맡았다. 그들은 주님의 집을 유지하기 위하여 전쟁에서 가져온 전리품 일부를 성별하여 바쳤다. 사무엘 선견자, 키스의 아들 사울, 네르의 아들 아브네르, 츠루야의 아들 요압이 성별하여 바친 것도 모두 슬로밋과 그 형제들이 관리하였다. 이츠하르 가문에서는 크나냐가 아들들과 함께 관리이자 판관으로서 이스라엘의 일반 행정을 맡았다. 헤브론 가문에서는 하사브야와 그의 유능한 형제 1700명이 요르단 서쪽의 이스라엘을 관리하며 주님의 모든 일과 임금을 섬기는 일을 맡아 하였다. 헤브론 가문의 우두머리는 여리야였다. 또 다윗의 통치 제40년에 헤브론의 족보와 가문을 조사하다가 기랏 야제르의 용사들이 있는 것이 발견되었다. 여리야의 형제들 가운데에는 유능한 인물 2700명이 있었는데 그들은 가문들의 우두머리였다. 다윗 임금은 그들을 르우벤인과 가드인과 므낫세 반쪽 지파의 관리자로 세워 하느님의 모든 일과 임금의 일을 맡아 하게 하였다.